지난번에 뛰어가다 들켰으니 이번에는 조심조심 기어서 가보기로 합니다. 혹시 모르니 바위 위로 올라가서 돌아가려고 하는데 어우, 이렇게 가도 들키는 모양입니다. 마음의 준비를 할 겸 가만히 있어 보는데 거인의 어그로가 풀렸습니다. 몸에서 반짝반짝 빛이 나는데 이건 도대체 뭘까요? 어쨌든 장거리 공격을 할 수 있는 병사들부터 없애봅니다. 저 거인은 알 수 없는 것에 어그로가 끌린 모양입니다. 이렇게 사람들을 다 잡았더니 드디어 거인이 등장합니다. 한 대 때렸더니 갑자기 주춤주춤 물러서며 난동을 부립니다. 공격 패턴은 단순하니 후드려 패줍니다. 오! 아니, 거인이 무기 쓰면 안 되지. 공격 욕심 내려다 죽을 뻔했군요. 이런 게임은 절대 욕심내면 안 되는데. 아우! 꽤 선방했으니 다음 턴에 바로 깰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었습니다. 하지만 병사들을 잡기 전에 거인에게 계속 어그로가 끌렸습니다. 이렇게 되면 거인을 먼저 잡기도 애매하고 병사들을 먼저 잡기도 애매해집니다. 그렇게 도깨비가 병사들을 모두 죽일 때까지 빙글빙글 돌면서 회피하다가 거인을 잡으려고 보면 생각보다 강해서 죽어버렸습니다. 이트도 실패했군요. 그렇게 오트째 계획을 바꿔 거인부터 죽이기로 했습니다. 어그로를 끌어 거인을 성문 밖으로 데리고 나옵니다.
화살에 맞지 않을 정도의 거리가 되면 칼로 후려 패줍니다. 출혈이 터질 때 이보다 기쁠 수가 없군요. 이제와 깨달은 것은 이 게임은 회피를 뒤로 하는 것보다 몬스터 쪽으로 하면 더 좋다는 것입니다. 그럼 생각보다 고생한 것이 아쉬울 만큼 쉽게 잡을 수 있었습니다. 이제 저 녀석들은 껌입니다. 마지막 병사까지 후드려 패서 다 잡아줍니다. 그럼 적들이 집단으로 있을 때 모두 없애주면 회복 포션을 보충해주는 모양입니다. 오, 축복에서 쉴 필요가 없어졌군요. 다시금 위로 올라가려는데 저 멀리 병사들이 있는 게 보입니다. 설마 거인도 한 마리 더 있는 건 아니겠죠? 아이 망할! 기껏 힘들게 거인 잡고 왔더니 이번에는 정찰병에게 바로 걸려 후드려 맞습니다. 또 거인을 잡기는 죽어도 싫으니 한 방에 끝내기로 합니다. 아깝지만 물약은 아끼지 않아야 될 것 같습니다. 간신히 없애주었는데 물약이 보충되었습니다. 바로 앞으로 뛰어가 봅니다.
생각보다 경치 보는 맛이 있어서 매우 좋군요. 그렇게 위로 올라가는데 오, 황금나무 같은 것이 있군요. 폭풍의 언덕이라고 불리는 이 언덕에는 줄기부터 황금색인 나무가 있고 그 아래에서는 황금종자라는 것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폭풍의 언덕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바람이 미친 듯이 불어옵니다. 길을 살짝 틀어 언덕 오른쪽으로 와보았는데 딱히 특별한 것은 없고 사람들이 둘러앉아 있는 가운데 단석만 하나 떨어져 있었습니다. 일단은 길을 따라 쭉 올라가 보기로 합니다. 축복도 저 앞쪽을 가리키던 것 같으니 말이죠. 올라가는데 엄마야! 오! 늑대 울음소리와 함께 바람이 거세게 불어옵니다. 뭐지? 무슨 폭풍의 늑대 이런 건가? 그런데 멋지게 등장한 것에 비해서는 영 힘을 쓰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오히려 물약 보충제로 딱 좋았습니다. 다시 위쪽으로 올라가는데 저 멀리 허름한 집이 보이며 축복의 빛가루가 보입니다. 와, 드디어! 축복에 저장하고 안으로 들어갔는데 축복 언덕의 낡은 집 안에는 사람이 한 명 있었습니다.
Everyone's been grafted. Everyone who came with me. They crossed the sea for me. They fought for me. <laughs> Only to have their arms taken, their legs taken, even their heads taken. Taken and stuck to the spider. Did you know if you're grafted by the spider, you become a chrysalid? It's quite a lark when you think about it. You're all on your own, are you? And heading to Stormveil Castle. Enticed by the one in the white mask, I suppose. Oh, you've come to be one with the spider. Well, that makes us two peas in a pod. But I don't have your courage. It's scary, you know, having your arms cut off, or legs, or your head. I want to be like everyone else, but I'm just too scared. I'm nothing but a craven.
Oh, I know. Can you take this little one along with you? The poor thing deserves someone braver than myself. And the spirits look rather fondly upon you. It'll be glad of your company, I think, the little un. It was a pleasure to see you. Oh, can you pass on a message for me? If you see the little chrysalids in Stormveil Castle, tell them I love them. And that, despite my craven heart, I'm sure I'll be joining their club soon enough. I'm finally getting the hang of this whole pain thing, you know. It was a pleasure to see you.
꽤나 많은 이야기를 한 것 같은데 충격을 꽤나 받은 것 같은 이 여성분은 다른 사람들은 모두 접목되어 거미의 일부가 되었다고 합니다.
Oh, tell them I'm finally getting
접목된 사람들은 번데기가 된다고 하는데 왜 번데기가 되는지는 아직 모르겠지만 어감으로만 보면 앞에 있는 적은 신체를 잘라서 이어붙여 마치 거미와 같은 괴물을 만드는 모양입니다. 그리고 이 여성분이 스톤빌에 가냐고 물어보며 서생분의 감언이설에 넘어갔냐고 하길래 처음에는 멜리나를 말하는 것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제대로 들어보니 하얀 가면을 쓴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지금까지 만난 사람 중 하얀 가면을 쓴 사람은 처음에 주인공에게 무녀 없는 자라고 저주했던 사람뿐이니 그 사람이 원래 빛바랜 자를 스톤빌로 이끄는 모양입니다. 소환수인 영체 해파리를 주며 주인공이 영혼의 호감을 사는 체질이니 좋아할 것이라 하는데 주인공의 체질 때문에 토렌트도 주인공을 좋아하는 모양입니다. 그리고 안타깝게도 모두와 같아지고 싶다고, 그러니까 죽고 싶다고 말하지만 무서워서 못하겠다고 합니다. 어쨌든 선물을 받았으니 은혜는 갚고 싶습니다. 그러니 얼른 스톤빌에 가서 적을 무찌르고 다시 돌아오기로 합니다.
This tiny golden aura is the grace of the Erdtree. This light once shone in the eyes of your tarnished brethren, but now it is all that guides you. Or so I hear. You can see them, can't you? The rays of grace that guide you through your burden.
축복에 앉았더니 멜리나와 대화가 가능했는데 이 축복들은 빛바랜 자들이 과거에 잃어버린 것이라 하며 사명을 가리키는 빗줄기라고 합니다. 무슨 소린지는 잘 모르겠지만 인도해주는 존재라고만 이해해보기로 합니다.